私は日本人です. 우리는 더위를 이기기 위해 장어를 먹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ะ. 향신료를 팍팍 넣은 똠양꿍. 이제 더위는 문제가 없어요.
你好，搞得怎么样？婴儿不软，사슴 입돌, 해삼까지 팍팍 넣었다 해. 불도장.
진짜 젖불도 깝제, 양고기 나 혼자 깝제. 음, 온남.
유쾌한 날씨 이야기. 일 년 중 무더위가 가장 기승을 부리는 이 시기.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이 불같은 더위를 극복하고 계시나요? 오늘의 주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새 덥죠?
아우, 너무
아,
정말 더워요.
더워.
더워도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네. 이제 우리 삼복더위가 시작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요새 이제 초복인데 초복이 이십사 절 중에 이 소서와 그 대서의 사이에 사실 이 초복이 시작이 되면서 음.
네네.
이 초복, 중복, 말복 이 이십 일 동안이 가장 덥다고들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일 년마다 좀 그 날짜가 좀 틀린 것 같은데
네.
네.
올해는 정확한 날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이 삼복더위는요, 음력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있는 절기예요.
음.
거의 뭐 초복, 중복, 말복이 십 일 간격으로 있거든요. 올해는 칠월 십팔 일, 그리고 중복은 칠월 이십팔 일, 그리고 말복은 팔월 칠 일 날 있다고 하네요.
아, 십 일 간격으로
음.
네.
딱딱딱.
그러니까 이십 일인데 초복이 칠월 십팔 일, 칠월 이십팔 일, 그다음에 팔월 칠 일이요.
음. 음. 음.
네.
칠월 십팔 일만 딱 외우면 되겠네요.
이거 순서로.
그리고
어.
그러니까
이거 십 일, 십 일.
십 일씩 이렇게.
일씩.
음.
아.
음.
근데 초복, 중복, 말복 다 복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네네.
무슨 뜻일까요?
뻑, 뻑, 뻑.
복, 복권할 때 복자 아닌가?
그, 에이, 그걸 왜
아니,
왜
몰라요?
아니
더위
이럽니까, 진짜.
네.
무슨 복자인데요?
드셨어요?
아, 복자 그 복 아니에요, 그거.
써봐야 정확하게.
음.
아니, 이렇게. <laughs> 맞잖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복자.
이렇게. 엎드릴
그래요,
아, 엎드릴
복이에요.
엎드릴 복.
복. 아,
아니,
아, 복자가 아니었어요?
어. 내가 영어는 좀 잘하는데 한자는 좀
에이.
아니 어떻게 이
약해가지고.
아이.
복자도 몰라요.
한자일 줄 알았어, 나는. 아, 네.
근데 확실한 게 뭐냐면 이 편식이 안 좋다고 하잖아요.
네.
공부도 편식하면 안 돼요.
영어 공부만 너무 열심히 하셨죠?
그러니까.
나 영어도 사실 잘 몰라요.
자.
그런 것 같아.
먹는 공부만.
네, 인정, 인정하셨어.
어, 인정했어.
이제 팔을 대면서.
음. 왜냐하면 조금 있으면 다 들통나니까.
자, 그러면은요,
네.
네.
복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음.
네.
엎드릴 복이에요.
네.
한자어로 사람인 변에
음.
그렇지.
개견자가 있어요.
그래, 그거예요. 제가 아까 쓴 거예요.
음.
이렇게.
음.
복날에 대해서 정의를 내린 책이 있거든요.
네네.
지복류설이라는 책 아세요?
어, 그럼요.
무슨 책? 누가 썼어?
지훈이가? <laughs>
지훈이가 누구예요?
아니,
네, 그럴 줄 알았어.
왜 근데 저한테만 그래?
몰라요?
아니, 아니, 알아요.
아, 수현 씨 몰라요?
네, 조선시대 실학자 이수광이 쓴.
그래, 맞아.
어, 이수광 맞아.
맞아요.
그래.
감수광 씨.
응.
가, 이수광?
맞아요. 한국 최초의 백과사전 지복유설에 의하면요.
응.
네.
이 복날을 어떻게 풀이를 했냐면은 양기가 아, 음기가 양기에 눌려서 바짝 엎드려 있는 날이라고 정리를
네. 아, 그래서
음, 음,
했습니다. 그래서 가을의 기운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름에 그 더운 기운에 못 이겨서
엎드리고. 네.
음,
세 번 엎드려서 절을 한다.
아,
그 뜻으로, 그러니까 그만큼 덥다라고
음,
맞아요.
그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어.
또 다른 책이 있어요.
네.
음.
뭐요?
음.
조선상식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어, 상식책이죠.
무슨 책이야?
최신 시사상식 같은.
<laughs> 네, 그럼요.
그렇죠.
지금 따지면 우리 제가 전해드리는 생활 상식이랑 똑같은.
수현 씨가 은근히 응용력이 좋아요.
어, 근데 맞아요.
그럼요. 고맙습니다.
한국의 역사나 문화에 대해서 다룬 상식책이거든요.
네. 네.
네네.
어, 여기에도 좀 특이하게 이 복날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는데
음.
네.
복날을 꺾는 날.
꺾는 날?
음.
어, 꺾는 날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더위를요, 복종을 하는 게 아니라 정복한다.
네. 아.
음.
아, 어, 이게,
어, 그런 의미로 또 재밌게 써놨다고
긍정적이네요.
이게 더
했습니다.
의미가.
재밌네요.
음.
아니 근데 아까 나 그, 그 재밌는데, 그러니까 양기에 눌려서 음기가 바닥에 바짝 엎드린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사, 뭐 초복 때는?
복날 때, 복날
복날.
복날 때는?
때.
음.
아니 근데 우리는 초복이 왔는데 우리 캐스터는 왜 이렇게 양기가 힘을 못 쓰고 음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기가 세요.
음.
우리 우리 음기가 왜
저희가 저희 기상팀에서 제일
저희는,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기센 여자들만 모였어요.
거꾸로 된 거야?
저희는 이복.
우리 양기 좀 화이팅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복. 네, 그러면 조만간
어.
이복 형제.
이복,
아.
네.
예? 네.
삼복하면 왜 나는 먹을 것밖에 생각이 안 나요, 사실은.
사실 저도 그래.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삼복하면 제일 생각나는 게 일단 삼계탕 아니에요?
맞아요. 일단
그죠?
그렇죠.
뭐 이렇게 먹는 음식 많은데 일단 이걸 왜 먹냐.
네. 음.
우리가 또 이렇게 기운을 조금 더 북돋고 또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옛날부터 먹어왔는데
음.
네.
이런 음식을 바로 복다름이라고 해요. 복달음.
복다름.
복다름.
네, 말 그대로 달여서 먹는 음식이다.
음.
뭐 이런 뜻인데 삼계탕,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아.
음.
네.
삼계탕, 그다음에 육개장, 그리고 조금 논란이 되고 있지만 그 멍멍이탕 많이
네.
네.
아, 네.
먹어왔잖아요.
보신탕.
이, 예, 이 동국세식이나 옛 조리서에 보면 사실 자세하게 정리가 돼 있는데 뭐, 아, 좀 불편하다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 그래도 역사는 역사니까
네.
그렇죠.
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또 원기를 회복하고 더위를 이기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정말 빛나지 않았나. 저는 이걸 생각하는 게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가장 각광받는 복다림 음식이라고 하면 단연 삼계탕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예전에는 어떤 음식이 가장 인기가 있었을까요?
네.
장어 꼬리죠. 딱 먹고 알잖아요.
꼬리곰탕? 꼬리곰탕?
장어 꼬리 먹고 나면
아니, 뭐 효과 좀 보셨어요?
어, 꼬리곰탕.
아, 그거 어우 막 여기 뭐, 오 이거를 막
어, 우리
아니, 뭐 먹으면 그렇게 된다고?
네?
장어?
장어 꼬리 우와 장난 아니죠 뭐.
장어? <laughs>
어우.
아닙니다. 네, 바로 민어탕이
어.
어, 민어.
아, 민어요?
예전에 최고의 복다리
음.
네,
음식이었다고 해요.
아.
네.
민어가 칠, 팔월이 산란기라고 하거든요.
요즘이네요?
네, 딱 요즘이 그
음.
아.
육질이 좋고 기름기가 잘잘잘잘 흘러서 가장 맛있을 때라고
어.
그래요?
하고요.
네.
그리고 민어탕에 호박이 들어가는데
네.
어.
호박도 요즘 제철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민어탕에 들어가는 음식들이 딱
맛있겠다.
어.
제철이기 때문에 삼복 음식으로.
아, 민어.
그렇구나. 근데 민어가 되게 비싼 음식, 생선이에요.
민어가 맞아요. 예로부터 그 임금님들 수라상에 꼭 올라갔던
맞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못 먹었구나. 한 번도 못 먹었어.
어, 맞아요, 맞아요.
백성 민자를 쓴대요. 네.
그래.
그래서 조선 그래요.
평민이야.
내가 좀 알아보니까 조선시대에는 사실은 이 대중적인 게 보신탕이 대중적인 보신탕이었다면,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보양탕이었다면 사실은 민어탕이 양반들이 즐겨 먹는 진짜 보양탕은 이
아,
맞아요, 맞아요.
민어탕이라고 해요.
저 얼마 전에 이세나 캐스터가 보내준 그 과거 근데 저 조선의 거지로 나왔거든요.
음.
<laughs>
조선시대 계급 이렇게
어.
네.
나오는 혹시 그 어플 보셨어요?
어플.
해보셨어요?
아니, 어플이 많던데.
저, 저희 한 번씩 해봤거든요, 저.
저 거지 나왔어요.
어, 거지가,
<laughs>
거지.
아, 그랬더니 그, 어.
아, 하지 마.
어, 싼 거지네요.
<laughs>
아, 옛날부터 친했네, 우리가.
괜찮아요. 저는 망나니 나왔어요.
우리 윤유라 망나니? 전 개망나니 나왔어요.
망나니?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면 안 돼요. 하면은 좋은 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너무 웃겨.
그러니까요.
근데 나 사실 민어에 대해서 좋은 사실, 요- 얼마 전에 기사도 사실 봤는데요.
응.
네.
네.
어떤 항공사에서는 칠월, 팔월 달에 이
응.
네.
기내식에 이 민어탕, 민어 매운탕이
네.
오.
기내식에 들어가서 서비스를 한다고 그래요.
아.
되게
되게
와우.
이 기내에서 민어 매운탕을 딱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좀 특별하지 않아요?
좋네. 예. 어,
클래스가 조금 높지 않을까?
그러겠네요.
소주 한 잔 먹고 싶을 것 같은데.
<laughs>
난 그래서 여행 가고 싶어요.
아니, 그 기내에서 술 그렇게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네.
아, 저 계속 계속 시켜가지고.
그거 한 다음에 민어탕으로 해장하고.
확실히 술을 뭘 술 좀 알아요.
맞아요.
네, 네.
음, 맞아.
음, 민어 매운탕이 술안주도 괜찮죠.
어떻게든 괜찮죠. 시원한 게.
또 다른 것도 있잖아요.
뭐야?
어.
뭐요?
팥죽.
에이, 팥죽하면 동지다, 동지.
그건 동, 동 그래요. 동짓날에 먹는 거지. 팥죽도
네.
어, 그래.
복날에 먹나요?
삼계탕만 먹어, 그냥. <laughs> 삼계탕만 먹고 살아.
네.
민어탕도 못 먹는다는데 팥죽을 알겠어?
아, 그러니까.
몰라.
<laughs>
왜? 누구?
당황했어.
팥죽이 왜요?
<laughs>
팥죽은 동지.
팥죽이 왜?
음, 아니야. 예로부터 삼복더위예요. 팥죽을 써 먹는 게 이 관습이 있다고
음.
어,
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팥죽에 보면은 팥이 빨간색이잖아요. 이
네.
네.
빨간색이 뭐 액운이나 또 전염병을 물리친다는 옛말이 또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들어봤어요.
그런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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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뭐 삼복더위 때마다 뭐 이런 팥죽을 먹는다는 얘기가 있다고
음,
그래요?
합니다.
그럼 저기
그렇군요.
네.
뭐야? 십팔 일 날 뭐 해요? 칠월 십팔 일 날.
상관하지 마세요.
아, 아니, 초복인데 같이 한번 먹어요, 그러면.
여기 팥죽?
네.
내 먹고 싶은 거 먹을 테니까.
어.
아, 그래요. 먹고 싶...
냅두라고 그냥.
그래, 같이 먹으라, 그거.
<laughs> 혼자 먹으세요.
아이,
근데 우리 은실 씨가
우리 은실 씨가 얘, 음.
응.
되게 남자 이렇게 밀당 잘하는 것 같아요.
그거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여자가 자꾸 튕겨야
나한테,
맞아,
남자가
아니, 이거 딱
맞아.
자꾸 들이대잖아요.
카, 카메라 딱 꺼지면 막 꼬신다. 어, 나 이렇게 막 막대하는 거 오케이, 좋아.
내가 아까 빵도 챙겨줬어, 근데 사실.
방송이니까.
음.
<laughs>
은실.
방송이니까 난 좋아.
응, 그래.
네.
그래, 아니 은실 씨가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팥이 우리 그 열과 땀이 많은 사람들한테 좋다고.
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콩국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네. 콩국수, 아,
콩국수
콩국수
콩국수.
좋아하세요?
콩국수가
시원하게.
음.
네, 약간 칼로리도
음.
고소하잖아요, 또.
네.
적당하면서 이제 원기를 회복할 수 있는 건데 그
음.
네.
네.
콩이
네.
음.
예전부터 밭에서 나는 쇠고기다.
그렇죠,
맞아, 맞아.
소고기,
이런 말이 있을
그렇죠.
소고기?
정도로 예, 예.
아, 그래서 내가 또 콩국수도 좋아하는데.
뭐 안 좋아하세요?
아니,
아, 근데 안 좋아하는 거
<laughs>
고기, 고기는, 고기, 고기구나.
없어. 어.
아.
그래서 콩을 좋아하시는
콩국수도 좋아하죠.
음, 맞아.
음.
고기 맛 좀 나잖아요.
네.
예.
네, 동의보감에도 콩은 울화에 좋고
음.
네.
어, 우라.
울화가 치밀 때 좀 열을 식혀주는 데 좋고 신경이 날카롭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좀
네. 네. 네.
먹어야 되겠다.
진정 효과가 있다고
나 요새 우라 확 나는데.
아, 진짜예요?
나와 있거든요.
근데
진짜로 그런 거예요?
음.
어.
우라에 좋고 한데 우리 방은실 캐스터 왜 웃었어요?
아니, 나,
아니, 콩 좀 많이
아니,
나 콩국수를 못 먹어서.
드셔야겠어.
아니,
그래요. 콩국수를 안 드시면 이렇게 울화가
저기,
어.
자주 치밀어요.
응, 나 콩국수를 잘 못 먹어.
제가 팥죽 사줄게요.
응, 나 팥죽 먹을래, 그냥.
팥죽 먹어요. <laughs> 팥죽 먹고. 그, 진짜 근데 한번 좀 드셔야겠어요.
네.
음.
콩국수 좀.
왜요?
요즘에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성격이 요즘 조금
세나 씨가 요새 좀 우라 잘, 왜
네.
어,
예민해지신 것
제
예민해요?
같아요.
조금 나랑
옆자리인데요.
어.
비슷해져 가는 것 같아.
지난번에 김밥 두 줄 사와 했잖아요.
어.
제가 봤을 때 본인 성격이에요.
아,
<laughs>
네.
요즘 자꾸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신경이
네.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하고
어.
어.
이렇게 입맛도 별로 없고.
왜 그래요?
입맛이 없어요?
어머나!
<laughs>
남편이랑 싸웠나?
아니, 그건 아니고요.
요새 금실이 별로 안 좋아요?
네.
아, 요즘에 사실 한 번 먹을 때는 굉장히 많이
음.
많이 먹던데.
어, 그러니까 나 그래서 좀 놀랐어요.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안 먹을 때 안 먹고 많이 먹고 이게 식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네.
오.
제가 요즘에 아, 알면서.
아니, 그러고 보니까 배가 좀 나온 것 같아. 배가 좀,
<laughs>
아니, 많이 먹어서 나온 거지.
왜요, 왜요, 왜요?
이렇게 많이 먹으면
왜요, 왜요?
봐봐, 저게.
나오죠.
아니, 제가 지금 아니, 제가 이 인분이에요.
배가 나온 거예요? 나보다 나, 나보다 안 나왔는데?
이 인분씩 먹더만.
네, 그게 바로 제 뱃속에 지금 새 생명이 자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살찌죠.
아, 그래요?
어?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새 생명이 자라고 있다는 건 임신했다는 얘기예요? 오, 축하해요.
네.
벌써 아가가 오 개월하고도 이 주가
어.
아니,
아니,
지났어요.
아, 오 개월
어쩐지.
아니, 그,
정도밖에 안 됐어?
네.
나 한 칠 개월 된 줄 알았잖아.
아니,
<laughs>
야!
진짜로.
아니. 그래요. 그 우리가 오프닝에서 얘기를 했는데 아까 뭐 불도장.
네.
네.
불도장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알아요.
뭐예요?
불도장. 불.
불도장.
스님이 담을 넘는다고 그래요.
넘어간다. 그
맞아요.
음.
정도로 고기, 맛있는 고기다.
맞아요. 스님이 원래 고기를 안 먹는데
안 먹는데.
음.
스님도 그 냄새 때문에 담을 넘어서 그 음식을 그 갈 정도로 그럴 정도로 맛있는 음식이 불도장이라고 그래요.
오.
네.
네.
또 아까 뭐였죠? 태국의 꼼 똠양꿍.
똠양꿍.
똥양공.
네.
그거 많이 요새도 먹는데 그 그 고수도 넣어서 막 먹는
네.
맞아.
어, 맛있어.
거잖아요.
네.
제가 그리고 필리핀 여행을 가려고 조금 알아봤을 때가 있었어요.
완전 맛있어.
네.
네.
좀 뭔가 좀 가면 거기만 있는 음식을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 발로, 발로, 발로치라는 게
음.
발로.
있더라고요.
음.
발롯?
근데 그게 뭐냐면 그거예요.
나 알아요. 음.
갓 부화 직전에
맞아, 맞아.
아, 저 먹어봤어요.
오리알. 그러니까 그거를 껍질을 까면은 오리 모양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맛있어?
맞아, 맞아.
사실.
아, 털도 있어요.
맞아, 맞아.
근데 뭐가 문제냐.
어.
먹을 때 이 부리가 씹히거나 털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외모는 그렇게 안 보이지만 나 아무거나 잘 먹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외모도 그래 보여요.
근데, 근데,
<laughs> 충분히 악어도 먹을 것 같아.
근데 발롯은 그건 진짜 못 먹겠더라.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되게 아 좀 혐오스럽다 싫다
어.
어.
음.
하는데 그쪽 나라에서는 굉장히 인기 있는 네, 보양식 예, 그렇다고
또 그게 하나의 문화군요. 진짜?
필리핀, 아, 발롯.
해요.
음, 또 뭐 있을까요, 보양식?
네, 발롯.
영국, 영국 음식 제가 조사를 해봤거든요.
네.
네.
사슴 casserole, casserole이라고 해서
캐서롤.
아, 그래요.
찜 요리를
맞아.
음.
casserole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응.
어.
음. 사슴이 그렇게 또 고단백에 어우, 비싼 요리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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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노무현
어.
맞아, 맞아.
대통령이 영국 방문했을 때 예, 국빈 대접을 했던 요리 중에 하나가 사슴
방문할 때 대접했던 음식이죠? 어.
아, 근데
음,
casserole이고
이런 거는 맛있을 것
음,
또
같아요, 근데.
음.
영국에서 그 가장 유명한 축구 선수 누구 있어요?
루니.
아이.
누구야?
루니.
데이비드
베컴.
아,
베컴.
백합.
베컴.
아.
베컴이 그렇게 즐겨 찾는 게 중에 하나가 보양식 중에 하나가
아.
음.
장어 젤리.
그래, 내가 말했잖아요, 아까.
아, 장어젤리 봤어.
장어 먹으면 바로 그냥, 으,
나도 봤어.
장어, 그래, 장어 얘기 많이.
애가 내, 막, 으,
장어 파이.
음, 음.
장어 파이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장어 파이.
그다음에 그,
장어가 정말
네.
네,
음, 좋다, 좋은가
정력의
봤잖아요.
봐요.
상징이기도
어, 다른
네.
하고 스태미너의 최고.
나라에서도 그렇게 많이 먹는군요.
장어는 그냥
네.
어.
구이가 최고지.
근데
<laughs>
아니,
젤리랑 파이 좀 그렇다,
그래, 그냥
그렇죠.
그죠?
음.
먹지.
어, 그 프랑스에서는 또 왜 푸아그라?
음.
먹어봤죠?
푸아그라.
먹어봤, 먹어봤죠?
푸아그라, 머리.
아, 당연히 먹지.
푸아그라 집에 다 쟁여놓고 먹지 않아요?
어. 다들 지나다니면서 먹지 않나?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간식으로.
어.
많이 드세요.
어.
많이 드세요.
네, 오늘 삼복더위 우리 음식 얘기 많이 해봤는데요.
네.
그래도 음식 말고 또 우리가 사실 아무래도 더위하면 시원한 곳들, 응?
음.
시원한
음.
그렇죠.
곳을 찾는 곳이 좋은, 그렇죠,
아,
피서.
피서죠.
피서.
요새 사실 왜 워터파크 또 한강공원 많이들 가는데
많이 가죠.
네.
맞아요.
좋은 데 많이 좀 몰라요?
많이 알죠.
음.
저는 주마다 한 번씩 꼭
곧.
아니,
가요.
아니,
맨날
한두 번.
그렇게 어, 올리더라고요.
네.
맞아.
에스엔에스에 수영복 입은 사진 그렇게 올리더라고요.
나는 근데 수영복만
매주.
난 왜 못
아니,
입은 건 안
봤지?
어디다 올렸지?
올리고, 나는 수영복 나는
그런 것도 사람,
어디다 올렸어?
근데 나는 페북에만
페북에? 오케이, 오케이. 나 패친이야.
잘라주세요.
은근히, 은근히 홍보한다, 지금.
어, 어, F 그게 있잖아.
음, 거기에 그런 야한 사진도 올려요?
<laughs> 응. 아, 야한 거
뭐야, 왜 그런
진짜.
아니라니까.
그럼 안 되는 거
식으로만 생각.
우리
아닌가?
여긴 꿈도 있고.
은실이한테 그러지 마요.
우리 은실이 어디다 대고 지금
거기 들어가 보는 것 같다.
어디 선배한테 우리 은실이래.
우리야.
우리끼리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런 거 보지 마요.
<laughs> 아니, 저는 보호해주고 싶어서요.
어.
우리 선배니까.
음.
응.
그리고 또 아무래도 우리가 이렇게 또 방송국도 사실 이렇게 시원하지만 에어컨 요새 다 빵빵하니까
맞아요.
네.
사실 요새는 우리가 피해 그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은데요.
네.
맞아요.
음.
옛날 난 오십 년대는 어떻게 이 더위를 이겼는지 굉장히
와, 정말 그때는 어떻게 했죠?
어떻게
궁금해요.
근데 왜 모르는 척하세요?
지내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그 당시 더울 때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나 너무 궁금해.
하셨어요?
오십 년대요?
어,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그때 한창 황, 황,
부모님이 안 가르쳐 주셔가지고.
왕성하게 활동하실
활동할 때잖아요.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시절이시잖아요. 그 당시에.
어.
이 오십 년대에는 어떻게 여름을 나기 했는지
아.
아.
여러 가지 제가 여름나기 풍경들을 내가 화면으로
그때
오.
준비했거든요.
아,
그 당시에 찍어놓으신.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시구나.
음.
그러면
제가 살던 <laughs> 제가 살던 시기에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죠.
포기하셨어.
오십 년대 영상이에요.
네, 좋습니다.
어, 궁금하다.
네. 저기
아니, 저기가
화씨 구십 도를 오르내리는 초복이 갖는 더위를 피해서
광장에 있는 것 같은 저기.
한강이에요?
진짜 한강이에요?
서울 시민들은 시원한 물과
아까 다리가 나왔어요.
어머머머.
봄바람을 찾아 이곳
한강이.
뭐 사람다,
한강으로 한강으로
아니, 해수욕장 같아요,
사람다.
나왔습니다.
진짜.
푸른 물과 시원한 바람에 몸을 적시는 젊은 남녀의 수영복이
그때도 한강에는 사람이 그렇게 아무래도 한강이 제일 사실 좋은 기선지였나 봐요.
아.
저 바다 같은데
칠월 햇볕에 눈부시는 한편 물장난에 바쁜 하동들의 웃음소리로 벌
지금,
어, 저기 계곡.
한편 강변의 시원함
네.
도봉산 계곡.
도봉산 계곡.
숲이 우거진 산수에 몸을 담그는 맛이 더욱 시원스러운 듯 이곳
와, 되게 아담하고 귀엽네요.
저 아저씨들 표정 보세요.
교회
뭐 광고 찍는 거 같네요.
너무 시원해 하는 거야 진짜.
정말
어?
아, 아저씨,
명감이시네요.
어.
지금 옆에서 음료수 하나 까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수영복인 거예요, 설마 저건?
네.
저 때만 해도 물 정말 깨끗했을 텐데.
근데, 어, 오,
그러게요.
맞아요.
빌딩 떨어지네.
한강에.
나왔네. 피서 하면은 기타죠.
아.
그렇죠. 아무래도.
비바람이 치는 바다.
이게 어디야?
네.
어, 수영복 이거 가족들끼리.
네.
어.
피서의 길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나치게 낭비를 하거나 빚까지 얻어 쓴다는 것은 삼가해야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물놀이는 형편과 분수에 맞게, 그리고
아, 그러니까 피서 용품을 좀
피서용품, 아,
그러니까.
사려고 빚도 내고.
빚까지. 그래서 분수에 맞게 피서를.
그러니까. 난 분수에서 피서를 즐긴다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저는 그러니까 분수를 맞으면서 피서를.
비키니, 비키니.
어머.
비키니.
그러니까 저렇게, 어머.
아이고, 아, 이거 방송에 나가도 돼요?
저 때부터 저 꽃모자와 비키니가 유행이었나 봐요.
어머.
그때도 저렇게 비키니를 입으셨구나.
저때가 언제야?
그러니까 아니,
칠십 년대.
칠십 년대.
그래, 우리 엄마 사진 보면 비키니 입은 거 있어.
아유, 어,
물속의 하마도 더위에 지쳐 있습니다.
올여름 복더위는 이십육 년 만에 최고 기록이라고 합니다. 서울의 경우 최고 섭씨 삼십육 도 육 분까지
이게
네.
높은 기온을 보였고
아, 호랑이도 지쳤어요.
저 보세요.
아니, 저 때 서울이
타사의 도시
어떡해.
이게 이, 이,
삼십육 점 육 도였다고요?
일 도가
어, 이십육 년
아, 진,
어.
아시아 십 대 도시 가운데
만에 제일 더웠던 최고
아유,
와, 근데
기록을 기록했대요.
북극 어떡해.
저 북극곰이 약간 까마면 우리 방장님 같지 않아요?
어.
옛날 거 보니까 지금이랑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때 풍상도.
응.
그쵸?
맞아요.
응.
음,
일단은 더울 때는 좀 더위를 피하는 걸
음, 음,
네.
좋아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응.
음.
미에 대한 기준도 많이 세워놓고 네.
비키니만 머릿속에 지금 남아있죠?
어우, 지금 뭐 계속
아니,
비키니만.
머릿속에
아유, 진짜.
그래도 난 저렇게 영상 보니까 우리는 사실 잘 말 입고 지내가지고 막 더우면 올해만 더운 것 같고
응.
어,
막
응, 응,
그래요.
그렇잖아요. 근데
맞아.
네.
항상 해마다 저렇게 더운 데가 있었고 옛날에도 사실 저렇게
더울 때.
맞아요.
더위를 슬기롭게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많이 극복했던 방법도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우리
네.
네.
기상캐스터들은 여름휴가 못 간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삼복더위 어떻게 지내요?
음.
저는 뭐 그냥 기본적으로 그 시원하게 과일을 수박 같은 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어요.
어. 어, 어,
음.
아, 근데 생각나니까 그 수박,
어.
응.
맛있는 수박 고르는 법 혹시 아세요? 뭐, 뭐 있어요?
네. 그,
이게 두들겨 보는 거 아닌가? 똑똑.
어, 두들겨 보는 거죠.
똑똑 두들겨보고
어.
네.
누구세요?
아, <laughs>
진짜 왜
아니,
맛있으세요?
이러나.
이렇게.
근데 그 소리 구별도 못하면서 꼭
어떡해.
어.
맞아요.
두드려보는 사람들이
맞아요.
어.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 그래야 되는 줄 알겠어. 나는 그래야 되는 줄.
기본적으로 뭐 맑고 투명한 소리
음, 맞아.
어.
그리고 뭐 줄, 어, 어, 뭐, 뭐
청명한 소리.
줄무늬가 까맣고 선명한 게 좋은
그렇죠. 그리고
음,
수박이라고.
꼭지가 약간 마른 것 그런 게 있는데 제가
맞아.
네.
어.
전문가한테 들은 거예요. 이거는 장사하시는 십 년
음.
맞아, 맞아.
이상
야, 우와.
어.
전문가가 말씀하시는 게 꼭지 말고 그 반대쪽 보면 동그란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그,
위, 밑에 쪽에?
아.
그렇죠.
어.
꼭지 반대쪽 그
어.
네.
부분이 작은 부분.
어.
잘 기억해 주세요.
아, 그럼 여기 아래 밑둥이 얇아야 된다고?
오.
그 동그란 부분이 그, 그러니까 꼭지 반대편이 여기가
조금만 원이
음.
얇고 상처가 있되
얇고.
음.
어.
잘 아문 것, 이쁘게 요거.
음.
아, 갈색으로 이렇게 금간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네, 이게 똑똑 몰라요. 왜냐면 높은 소리, 뭐 파, 솔 모르잖아요, 우리가. <laughs> 그거를 이거 측정하면서 이거, 이거 안 되니까 요런 거
소리. 어.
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네요, 좋네요.
네.
어, 정말.
그러니까 시, 사실 수박 같은 거 시원하게 먹으면 그것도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피설 뭐 제일
얼음 띄워가지고.
수박 파, 그리고 그 수박이랑 얼린 수박이랑 우유 섞어서 갈아
음.
어,
화채?
마시면 그 맛이에요.
완전 맛있지.
그 수박 모양의 아이스크림 있죠.
아,
음,
그 맛 난다.
아.
수박맛 아이스크림?
그렇군요.
좀 그 초록색 맛.
음.
휴가를 못 가니까 이렇게 먹는 걸로 다 때우는 것 같은데,
음.
저는 그리고 이열치열로 스트레칭을 정말 열심히
어, 어.
나도, 나도.
해요.
열심히.
땀 흘리면서
운동. 음.
오케이.
스트레칭 하면은 좀
어.
음,
쫙쫙 찢어지고.
나도.
맞아.
우리 김
나는 아, 잇몸 이렇게 입기도 하고 하루에 백오십 개씩 꼭 하고.
네. 어우.
<laughs> 여름에 더우면 땀복을 입고 맨날.
아니, 아니.
복근 있어요, 복근?
나 복근 위에 있지.
아니, 그렇게
복근 있어요.
나 있어.
복근, 복근 자랑하려고 등목도 많이 하고.
나
음.
근데
복근 자랑, 등본 같이 하실래요?
네.
복근 얘기 나왔는데 되게 조용하다.
<laughs>
되게 작아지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복근 없나 봐.
음, 어, 뭐,
코어 운동을 조금 해.
아니, 한때 있었다면서요.
네.
다 어디 숨겨놨어요?
어, 음, 응?
하자, 우리.
응.
아니 말을 해. 뭐 음이야, 음은.
아니,
하자.
뭘, 뭘요?
요즘에 김수현 캐스터가 되게 특이한 게
네.
네.
음.
점심 때는 그렇게 그 영양 풍부한 막 닭가슴살 이런 걸로
네.
그쵸.
싸워요. 근데 저녁은 그냥
네. 그럼요.
항상
날 더울 때 사실 수박도 저 수박에다가 그냥 이거
어,
우리, 우리 말 나온
계속 살이 찌더라고.
아니, 점심에는 닭가슴살 먹고
김에.
어.
그러니까요.
저녁에는 막 먹고
네.
네.
괜찮다. 나도 따라해야지.
네.
근데 우리 말 나온 김에 김수현 캐스터
네.
음.
볶음 만들기 프로젝트 한번 갈까요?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공개, 사 주 만에 공개하기.
아니, 몸짱, 몸짱 기상캐스터가 돼서 저희
나 근데 자주 못할 것 같아.
아니, 기,
못해.
은실이 원해?
캐스터들의 유일한 은실이.
김수현 못해.
김수현 캐스터가 복, 복근을 공개한다고?
못, 못한다고 내가?
사 주 후에?
못해.
사 주 후에?
사랑하는 은실이를 위해서 어때?
사랑까지는 아니고 아직 알아가는 단계.
내가 김수현이, 김수현이 복근 만들면 팥죽 쏜다. 팥죽 쏜다.
몇 주 줄 거야? 사 주 줄 거야?
사 주. 사 주의 기간을 주겠습니다.
사 주.
식스팩, 식스팩.
하루에 일 일, 칠 일, 사, 이십팔 일.
어.
오케이. 이십팔 일 후에 팥죽.
이야. 아니, 사실은 우리 기상캐스터들은 휴가를 못 가서 사실은
어.
네.
이런 방식들도 많은 것 같은데 나는 왜 기상캐스터들이 왜 중계할 때 보면 왜 풀장이나 이런 데서 옆에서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
네.
네.
중계 잠깐 하고 잠깐 수영하고 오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어림도 없죠.
와, 꿈 같은 소리 한다. <laughs>
못하나? 안 돼요?
그리고
어떡하지?
혼나요?
물에 빛이 반사돼서 더 더워요.
음.
아니, 그리고 여기서 예쁘게 이렇게, 네, 오늘은 덥겠습니다 하고 끝나자마자 어프 어프 이게 막 이렇게.
음.
그리고
맞아.
그리고 그런데 또 옆에 그 수영장 가면 아이들이 그렇게 <laughs> 물장난을 쳐요.
생생한 날씨 정보 전달을 하려니까.
진짜, 나, 어, 나
물총 소리 내고.
아줌마라서 그래,
물총.
아니,
아줌마라서.
아니야.
그런데
그냥 같이 놀자고.
어.
저희는 어떻게 싸울 수가 없잖아요.
어, 어.
그래서 <laughs> 얘들아,
그냥, 그, 그만해.
아니,
그만해.
<laughs> 진짜.
그러니까 화면에 안 나오는데 발로 계속 이렇게 <laughs> 이쪽으로.
어.
그만해.
예전에 은실 씨가
어.
음.
아.
물빛 광장에 하는데 전화가 왔어요, 회사에. 옷이 다 젖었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애기들이 물총을 <laughs> 집중 공격했다고.
물총 그것도 다른 데다 쏜 게 아니라 엉덩이 있잖아. 엉덩이 가운데다가 계속 뒤에서
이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혼나야겠네. <laughs> 자식들이.
아, 정말 짓궂죠.
계속 쏘는 거야.
그래요.
네.
이제 우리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이 됐고 이제 휴가철이기도 하고 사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되게 또 더위 때문에 예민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렇죠.
네.
기상캐스터가 휴가는 못 가지만 그 대신 그래도 신속한 정확한
네.
정확.
날씨 정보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더위에 장사 없다는 말처럼 요즘 같은 더위에는 이 몸이 쉽게 지치기 마련이죠. 이 전문가들은 이 특별한 음식을 일시적으로 먹는 것보다는 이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이 골고루 그리고 오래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보약이라고 하는데요. 이 건강 잘 체크하시면서 이 삼복더위 이 슬기롭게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저희는 더욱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유쾌한 날씨 이야기 캐스터!
칠사 이십팔 이거 너무 어렵다.
할 수 있어.